네, 안녕하세요. 성경 66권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채널 하늘우체통의 매일 성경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5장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내용이 점점 흥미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에베소서 5장이 단순히 어떤 이론적인 교리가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삶의 정말 한복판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떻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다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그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던지는 질문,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 실제로 뭘 의미하고 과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걸 좀 같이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특히 이번 자료들이 아주 중요한 그 연결고리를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연결고리요?
네, 바로 앞장인 에베소서 4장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이렇게 큰 그림을 제시했다면요. 5장에서는 그 그림이 어떻게 사랑과 굴복이라는 두 가지의 아주 구체적인 실천으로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하.
이론에서 실천으로 넘어가는 뭐랄까 굉장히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 다리 입구에 정말 거대한 문구가 쓰여 있는 셈이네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문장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솔직히 처음엔 좀 압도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본받으라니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좀 막막하게 느껴지는 너무나 큰 요구처럼 들렸거든요.
그 막막함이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일 겁니다. 여기서 본받는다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그 요구가 얼마나 더 깊은지 알 수 있거든요.
아, 원어의 의미가 또 다른가요?
네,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이건 그냥 누군가를 존경하거나 우러러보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모방하다, 따라하다라는 뜻의 미메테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혹시 어린아이가 부모 말투나 표정, 걸음걸이까지 무의식적으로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 상상되시나요?
아, 네네. 스폰지처럼 흡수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아주 적극적이고 전인격적인 모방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모방해야 할 하나님의 모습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모든 걸 다 따라할 수는 없을 텐데요.
바로 그 점 때문에 바울이 아주 명확한 모델을 바로 뒤에 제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
즉, 우리가 모방해야 할 하나님의 핵심 속성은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어마어마하죠. 그냥 서로 사랑하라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과 같은 수준의 사랑을 하라는 것이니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두 번째 장벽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자료에 나온 표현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지독한 자기 중심성으로 가득한 우리가 어떻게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근본적인 질문이죠.
네네.
솔직히 자료를 읽으면서 아, 이거 완전 내 얘기다 싶었어요.
제 이익, 제 감정, 제 생각이 늘 최우선인 게 사실 본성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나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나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거의 불가능의 영역처럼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불가능의 영역이 맞아요. 우리의 힘이나 의지, 노력, 수양으로는 절대 도달할 수 없는 목표입니다.
그럼 어떻게?
만약 바울이 더 노력하십시오, 더 애쓰십시오라고 말했다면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좌절감만 안겨주는 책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의 노력을 강조하는 대신 전혀 다른 방향의 해답을 제시해요.
다른 방향의 해답이요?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하죠.
아, 그 구절이 불가능해 보이는 사랑의 해법이었군요.
보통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 막 뜨거운 감정이나 어떤 신비로운 체험 이런 걸 떠올리기 쉬운데 여기서는 하나님처럼 사랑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제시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성령 충만은 막연한 감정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것은 우리 삶에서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인 열매, 그러니까 증거를 만들어내는 동력인 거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그 열매는 크게 두 가지 관계 속에서 나타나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죠.
네, 그 부분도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의무감이나 형식 때문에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저절로 우러나오는 진실된 찬양과 감사가 넘치게 된다는 거죠.
맞아요. 상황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요.
네, 맞아요.
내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에 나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이게 성령 충만의 첫 번째 가시적인 증거고요. 그런데 진짜 도전은 이제 두 번째 열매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열매, 바로 피차 복종 말이죠.
네.
자료에서 이 부분을 완전한 굴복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서로에게 복종하라는 건데 사실 복종이라는 단어가 현대사회에서는 오해받기 딱 좋은 단어 아닌가요? 좀 수직적이고 억압적인 느낌을 주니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피차라는 단서가 핵심인 거예요. 서로에게 복종하라는 거잖아요.
아, 서로에게.
네, 이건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이나 어떤 권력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 때문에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상사와 부하의 것 없이 모든 관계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료 중 하나가 이 지점에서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죠. 만약 우리의 삶에 이 피차 복종이라는 굴복의 열매가 없다면 아직 성령 충만하지 않은 미성숙한 상태임을 정직하게 인정해야 한다고요.
와, 그러니까 내 삶에 진실한 감사가 넘치고 있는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나를 낮추는 자발적인 섬김이 있는가,
이 두 가지가 성령 충만을 점검해 볼 수 있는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내가 지금 내 힘으로 살려고 애쓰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님의 능력에 의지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굴복이라는 단어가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자료에서는 이 굴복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을 입은 교회가 반드시 통과해야 할 필수 과목이라고까지 표현했는데요. 세상은 끊임없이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 권리를 찾고 높아지라고 가르치잖아요.
정반대죠.
네. 그런데 성경은 왜 정반대로 굴복이 그토록 중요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성경에 말하는 굴복은 정확히 뭘 의미하는 겁니까?
세상의 관점과 성결의 관점이 180도 달라지는 바로 그 지점이죠. 자료에 따르면 성경에 말하는 굴복, 즉 surrender는 단순히 누군가에게 지는 패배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두 가지 매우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요.
두 가지요?
네. 첫째는 지독한 자기중심성을 배설물처럼 버리는 일입니다.
배설물처럼 버린다는 표현 정말 강렬하네요. 아깝다는 생각조차 하지 말고 더럽고 해로운 거니까 미련 없이 버려라 이런 의미로 들리네요. 제 안에 있는 교만, 이기심, 뭐 자기 연민 같은 것들이요.
맞습니다. 깨끗하게 비워내는 결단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더 나아간다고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유를 들자면 내 인생이라는 자동차의 운전대를 내가 꽉 쥐고 있었는데 이제 그 운전대에서 손을 놓고 조수석으로 옮겨 앉는 거예요.
아.
그리고 예수님께 운전대를 온전히 내어드리는 거죠. 내 뜻, 내 계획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나 자신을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진정한 굴복의 의미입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까 위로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해요. 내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기다리는 것뿐인가 하는 무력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운전대에서 손을 놓는 것 자체가 제 힘으로는 너무 어려우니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무력감의 지점에서 성령님의 역할이 시작되는 겁니다.
성령님의 역할이요?
네. 굴복은 나의 결단으로 시작되지만 그 굴복을 내 안에서 실제로 이루어 가시는 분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자료에 그토록 위로가 되는 표현이 등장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이 굴복을 우리 안에서 이루시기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일하고 계신다고요.
아, 그 구절이요. 정말 인상 깊었어요. 마치 제가 혼자 끙끙대면서 제 자아랑 싸우는 과정이 아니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성령님의 일하심에 저를 맡기고 내어드리는 과정처럼 느껴졌거든요.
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수없이 실패하고 넘어져서 다시 운전대를 잡으려고 해도 성령님께서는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를 위해 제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료에 나오는 비유를 빌리자면 이 굴복을 통해 내 자신을 비우고 내 안의 성품의 그릇을 넓힐 때 비로소 많은 사람을 넉넉하게 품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굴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비움이 아니라 더 큰 채움을 위한 과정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제 그릇이 자기중심성으로 가득 차 있으면 다른 사람은커녕 하나님의 사랑조차 담을 공간이 없지만 굴복을 통해 저를 비워낼 때 그 빈 공간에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넉넉히 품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원리네요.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사랑이 실제로 가능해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나눈 모든 이야기가 마지막 자료인 기도문에서 하나의 강력한 이미지로 모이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어떻게 개인적인 다짐과 정체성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참새와 독수리의 비유가 정말 압권이었어요.
네, 이 비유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선택의 문제를 제기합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땅만 바라보며 나달을 쪼아먹는 참새처럼 사는 거예요.
참새요?
네, 이건 계속해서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과거의 실패 같은 그런 한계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내 주제에 무슨, 이렇게 스스로를 규정하면서 땅의 문제에만 얽매여 사는 모습이죠.
아, 머리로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면서도 현실에서는 계속 그렇게 참새처럼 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계속 제 연약함만 들여다보게 되고요.
그렇죠.
하지만 자료는 우리가 참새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죠. 두 번째 선택지, 땅을 박차고 날아올라 지극히 높은 창공을 날아다니는 독수리처럼 사는 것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이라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 독수리라는 정체성이 나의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 그런 게 아니군요.
네. 기도문에서 고백하듯이 내 혼과 몸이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게 느껴져도 나는 이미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온전케 된 의인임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감정이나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에 근거한 객관적인 사실이거든요.
사실.
독수리가 잠시 땅을 기어다닌다고 해서 참새가 되는 것이 아니듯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변하는 것은 아니죠.
와, 결국 모든 것의 핵심은 시선의 전환이겠군요. 땅에 떨어진 낟알, 즉 저의 연약함과 한계에서 눈을 들어서 제 안에서 능력으로 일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바라보는 것.
바로 그거죠.
그리고 주께서 내 안에 시작하신 착한 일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삶은 나의 노력으로 완성해야 하는 무거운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그것은 내 안에 이미 와 계신 성령님을 신뢰하고 매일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그분께 나의 운전대를 내어드림으로써 점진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은혜의 여정입니다.
은혜의 여정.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으라는 거대한 명령에서 시작해서 그 구체적인 방법인 성령 충만, 그리고 그 핵심 과정인 굴복의 참된 의미, 마지막으로 그것을 살아내는 독수리와 같은 정체성까지 단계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우리가 먼저 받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 삶이라는 통로를 통해 세상에 흘려보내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청취자께서 한 번쯤 깊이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서 그 사랑의 통로를 아주 조금이라도 더 넓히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굴복 혹은 피차 복종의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배우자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 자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 또는 직장에서 좀 껄끄러운 동료에게 먼저 다가가서 커피 한 잔 건네는 것. 아주 사소한 그 행동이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독수리의 첫 날갯짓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청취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아가페 사랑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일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